しました。2年ほどです。どうぞ。
기모노
うん。 First time. うん。
이제
昨日の first time?
내가 네, 저 버틸게요.
No? あ、 No. あ、うまい。
어제부터 자꾸 꽃을. 어제부터가 아니 무슨 소리?
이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어? 잠깐만.
어제부터 자꾸 꽃꽂아.
꽃꽂아, 그치? 네, そうそうそう。だからこっち方面だからこっちこっちだというか、うん。
こっち方面。この島には名前がついてます。カツオ島と言います。教えてあげて。
어떤 거 같지?
こっち。申し訳ない、くるくる。
지금 기모노 체험을 하러 왔어요. 지금 옷을 갈아입었어요.
着物がお似合い。
아이스 커피. 귀여워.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사진 되게 잘 찍으셔. 지금 기모노를 입고 촬영 스팟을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사진 찍고 영상 촬영도 좀 하고 지금은 다시 다른 스팟으로 가기 위해서 이동 중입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사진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짠! 기모노 촬영 끝! 아, 더워. 너무 덥다. 아까 왔던 커피숍이 게스트하우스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게스트하우스를 구경했고 다시 커피숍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오늘 점심은 초밥과 우동이에요.
아, 초밥 먹어요, 저희?
네. 녹차 아이스크림.
여기 또 아까
엄청 번화가. Oh yeah. 배가 고파.
회덮밥 같은 건가?
계란찜.
아, 이게 계란찜이에요? 계절밥이라서 그래요. 계절에 지금이 더우니까 생각이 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약간 어레인지된 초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생강.
お休みどころとして。
아, 배가 너무 불러서 한숨 쉬어.
<laughs> 귀여워.
한잠 자야 되겠다. 오지 마. 그러고 써 있는 거야.
여기는 예쁜 샵들이 <clears throat> 많이 모여있는 곳이고, 그리고 한 50개가 넘는 점포가 이곳에 모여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오바마 대통령이 여기를 방문했었대요. 그래가지고 원래도 좀 유명하지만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고양이 옷가게 요코초라고 하는데, 옷가게라는 뜻이 뭐뭐 덕분에 이런 뜻이라고 해요. 되게 아기자기하고 음식점도 많고 그리고 기념품 샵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서 사진 촬영하기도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푸딩. 그리고 푸딩이랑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laughs> 돼지 꼬리.
이런 거 주잖아.
우와, 맛있겠다. 너무 귀여운 데가 많네.
はこの地元の海女さんとはいろいろ交流しています。
美味しそう。
그쵸?
되게 아무 맛도 안 나지 않아? 그 콩가루 맛 나고 그냥 맛만 나는.
맞아.
何でもトライする。
そうですよ。
体にいいし。
ちょっと地域によって違うから。
そうそう。
건강한
다시는 먹을 줄 알아.
黒蜜が多い。
신명신사.
여기서 소원을 빌면 한 가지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소원을 빌기 위해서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それではちょっと向こうへ本殿行ってから。仕方してる。
<laughs>
仕方してる。
아까 소원이 적힌 종이를 저기 안에 가서 상자에다가 넣고 소원을 빌면 돼요. 소원이 한 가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저의 소원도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200m 정도 걸어가면 해녀들이 쉬고 있는 해녀 쉼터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바다를 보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오전에는 날씨가 좀 흐렸었는데 <laughs> 지금 날씨 너무 좋아요. 보이시나요? 뭐가 보여요. 우와! <laughs> 지금 여기는 토바역인데 지금 나고야역으로 익스프레스 트레인 타고선 이동할 거예요.
3号車、4号車の順に到着いたします。ご乗車の途中券お確認の上ご乗車ください。5番乗り場到着の電車は2分発名古屋行き特急です。
이거 타고 갈 거예요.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鳥羽です。車内の手荷物、お忘れ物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야경은 이쁘지.
귀가 먹먹하다 진짜.
봐봐, 다시
41층인데 이렇게 높아 보이네.
근데 몸무게잖아.
지금 나고야에 도착해서 전망을 보기 위해서 야경 보려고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뷰가 오늘 시야가 잘 보이는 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더 예쁠 것 같아요. 들어간다. 이요.
배고픈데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야경 감상은 여기서 끝! 안녕, 야경이요.
あれ見方がなかったんだね。天気だったね。
<laughs>
아, 걸고 그러면
우와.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나나호.
오.
여러분의 옷가게입니다. <laughs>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옷가게입니다.
맛있다.
오늘은 셋째 날, 넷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나고야 시내 중심을 돌아다닐 예정인데요. 지금 조식을 먹고 출발하기 전에 잠깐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커피 마시러 왔어요. 저는 따뜻한 카페 라떼?
아, 카페.
카페 오레?
허니 들어간 거 말고.
네, 허니 말고. 짠, 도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장군이 나오신 거예요? 우와.
밑에 신하 따라다니는.
네. 장군님이 나오셨어요.
我慢を重ねること幾数年、最後の最後に全国を制覇した天下人、徳川家康。
さあ皆しも手を叩くがよい。
자, 기다리고 기다리고 준비해서 드디어 전국을
えらい長い間と。
높이가 2m 60이고 지금 나고야 성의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에 왔는데요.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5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나고야 성을 갔다가 점심 먹으러 왔어요. 장어!
장어! 장어덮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되게 맛있는 장어 덮밥집이라고 해요.
신발 벗고
아, 타람.
어때, 먹을만 해? 먹을만 해요?
아, 이걸 이렇게 먹을 뻔했어.
네, 이건 줄 알았어.
<laughs> 이 숟가락 같아가지고.
이걸로?
지금 나고야 시내에 있다가 노마사키라는 지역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에 등대가 있어요. 슉! 지명 이름을 따서 노마 등대라고 부른다고 해요. 오! 저는 꽃무늬가 들어간 유카타를 선택했습니다. 화려하죠. 지금 여기 호텔 도착해서 체크인을 했어요. 613호 들어가겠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는 일본의 전통 다다미방을 사용하는데요. 짠. 보이시나요? 왼쪽에 TV 있고 여기 10층에 온천이 있어요. 그래서 타월이랑 수건이랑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보시면 작은 테라스 같은 게 있는데 바로 앞이 바다 전망 뷰예요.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슈. 문을 열고. 와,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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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와, 멋지다. 지금 저쪽에 보면은 석양이 지고 있어요. 보이나요?
문을 잠그고 지금 5시인데 6시에 식사가 예약되어 있고 이따가 밥 먹고 오면은 잘 수 있도록 이불을 깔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향 피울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어요. 이따가 여기다가 향을 하나 피워봐야겠어요. 저녁 먹을 때까지 저는 또 유카타를 갈아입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가이세키를
위하여!
좋아.
<laughs>
この3種類の調味料で食べていただくようになりますので、はい。
얘도 귀엽게 올려주고.
고기 맵다.
失礼します。
와, 밥이다. 이거 치우고 싶어. 밥. 아, 탕.
釜飯ご飯。
저녁을 먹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마 자기 전이라 이불이 깔려 있을 거예요. 터렁. 이렇게 이불이 있습니다. 짠! 여기는 전신 거울이 있어요. 이야. 목욕탕에 도착했습니다. 신발을 벗고 슉 여탕으로. 와, 멋있다. <laughs> 고이노미즈 신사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온몰 도코나메입니다. 도코나메 지역에 있는 이온몰 쇼핑몰이에요. 여기 이온몰은 나고야 국제공항에서 되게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요. 한 차로 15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지금 할로윈 기간이라 이곳 저곳에 호박이 있습니다. 공항 가기 전에 이온몰에서 쇼핑을 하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이따 6시 50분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있다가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나고야 여행이 끝나고 지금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나고야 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일본 여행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4박 5일의 여행이 끝났어요. 지금 탑승권을 받았고 지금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남아서 칼 라운지에 가서 기다리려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마지막 날 일정이 다 끝나고 지금 공항에 시간이 많이 남아 있는데 저희 셋이 의지하면서 <laughs> 이렇게 앉아 있어요. <laughs> 앞으로 몇 시간 남았죠?
1시간 반 남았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비행기를 <laughs> 타고 인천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안녕.
나고야 안녕. 뿅.